상자요? 혹시 저 위에 있나? 저기 말고는 없어. 어, 잠깐만, 이게 수상해. 아, 얘를 들고 여기 두는 거예요. 시쿠쿠치의 사당. 상자요? 그러게요. 설마 여기에 있나? 여기에 있나? 혹시 저 위에 있나? 뚫어, 뚫어. 아, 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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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어, 뭐야, 어디야? 왠지 저 위에 있을 것 같아요. 아닌가? 맞을 것 같은데? 저기 말고는 없어. 아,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? <laughs> 그럼 어디 있지? 어, 잠깐만. 저기 올라가면 뭐가 있을 것 같아. 이 공을 들고 가, 내가. 어? 뭔가, 뭔가 이제 될 것 같아. 공이 없으면 문이 닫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가 봐요. <laughs> 여긴 아닌 것 같다. 내, 내려오렴. 어, 잠깐만. 이거 어떻게 움직이지? 이야, 이야, 돌아, 돌아. 수상한 거요? 이거? 이거랑 이거. 얘를 돌려요. 다 돌려라. 돌려라. 돌리면 뭐가 나오겠지? 돌려라. 어? 돌려도 뭐 없는데? 어, 잠깐만. 이게 수상해. 그 바닥에 뭐가 있어. 아, 얘를 들고 여기 두는 거예요. 아니면 화살로 뚫나? 그러면 얘를 붙여서 어. <laughs> 와, 못 가.
가진 걸 쓰라고요? 내가 가지고 있는 건 이것들이랑 이 작은 공 이렇게 있는데 풀 수 있게 만들었을 텐데 이걸 어떻게 풀까? <laughs> 공에 힌트가 있지 않을까 해서.
Nope.
잡아 끌어. 음, 이거를 돌려. 다시 돌려. 움직이지 말고. 왜 안 넘어가냐? 반대로 돌려? 돌리는 게 잘 안 돌려져요. 왜 저는 여기서 멈추죠, 이렇게? 제가 야숨을 안 해서 그런 걸까요? 조이콘 새로 샀는데 이게 문제인가? 어, 어? 되나? 되나? 어, 어? 어, 방금 한 바퀴 됐는데? 시간을 돌리는 자. 상자 못 먹었다. <laughs> 뭐 상자 별거 안 나오겠죠? 사당을 몇십 분에 걸려 깨는 건지 참.